광해군. 그는 조선에서 가장 기구한 운명을 가진 왕 중 한 명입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왕세자의 자리에 올랐지만 그게는 영광보다 상처가 더 많았죠. 특히 그를 평생 따라다닌 가장 깊은 상처, 바로 폐모살제라는 이름의 비극이었습니다. 광해군은 정말 어머니를 죽이려 했을까요? 혹은 그것은 권력을 잡기 위한 세력들의 만들어진 음모였을까요? 이 질문을 이해하려면 그의 어린 시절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광해군은 아직 젊은 왕세자였습니다. 아버지 선조는 도망쳤고 나라의 중심을 지킨 건 오히려 어린 광해군이었죠. 백성과 조정을 이끌며 나라를 버텨낸 그는 전쟁 후 자연스럽게 국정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부터 새로운 갈등이 시작됩니다. 광해군의 생모 공빈 김씨는 이미 일찍 세상을 떠났고 그를 길러준 정실 왕비 인목대비가 있었죠. 광해군은 대비를 어머니처럼 공경했습니다. 기록에도 그의 공손한 태도가 여러 차례 남아있죠. 그러나 문제는 정작 대비를 중심으로 한 서인 세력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쟁 영웅이 된 광해군이 두려웠고 광해군을 지지하는 동인 세력을 견제하려 했습니다. 이 정치적 긴장은 결국 인목대비의 아들 영창대군을 둘러싸고 폭발합니다. 영창대군은 서인 세력의 희망이었고 광해군에게는 왕위를 흔들 수 있는 존재였죠. 광해군의 의지와는 다르게 정국을 장악한 대북 세력은 영창대군을 제거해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선택이 광해군의 인생을 무너뜨린 첫 번째 균열이었습니다. 대북 세력은 이어서 인목대비를 폐모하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광해군이 직접 명령했을까요? 기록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승정원 일기에서도 조선왕조실록에서도 광해군이 강하게 반대했다는 기록이 여럿 등장합니다. 그는 대비를 감히 함부로 할 수 없다고 주장했지만 정국을 장악한 대북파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광해군은 왕이었지만 정치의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인목대비는 유폐되었고 광해군은 폐모의 왕이라는 가장 치명적인 이름을 얻게 되죠. 그는 마음속 깊이 후회하며 나중에는 대비를 다시 편안히 모시려 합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를 몰아낼 명분은 충분했고 광해군은 쿠데타로 왕위에서 끌려 내려오게 됩니다. 역사는 한 사람의 의지를 보지 않고 세력의 흐름으로 기록을 만들어갑니다. 광해군이 어머니를 죽이려 했느냐는 질문은 그래서 사실 정확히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광해군은 그 혼란 속에서 무엇을 지킬 수 있었고 무엇을 지키지 못했는가. 그는 나라를 재건했고 백성을 살렸으며 전쟁 후 외교를 통해 조선을 다시 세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정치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사실이 그를 지워버리고 그를 비극의 왕으로 남겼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광해군은 정말 어머니를 죽이려 했던 왕일까요? 아니면 정치의 흐름에 휘말린 또 다른 희생자였을까요? 잊지 마세요. 기록의 눈으로 보면 비극은 언제나 단순하지 않습니다.